게임모드 해킹 소동. 솜브라가 아케이드를 아케이드에서 쟁탈전쟁 해킹했습니다. 뭐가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6대6이네요. 재밌겠다. 오, 사모아. 벌써부터 해킹된 것 같은. 쓰러진 전후 영웅이 사망하면 구슬을 떨어뜨립니다. 구슬을 준 팀원의 피해 방어력 이동속도가 증가한다. 25m 이내에서 움직이는 적은 벽 너머로 볼 수 있다. 야, 변칙이 엄청 많이 있네. 그 중에 이거 두 개인 거구나. 여기 보이네. 오, 잘 보인다. 아직까지는 일반 그거랑 별 차이가 없어 보여요. 일반 빠데랑. 이리와 이 자식아. <laughs> 와, 엄청 빠르다. 뭐야? 와, 개빠르다. 나 구슬 먹었나? 아! 아니, 키리코 그 궁보다 더 빠른 것 같은데? 야, 빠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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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다. 어! 아, 이거 그게 아예 없구나. 특전이 아예 없네. 어쩐지 아까 니트로 부스트 그게 안 되더라. 옛날 오버워치 1 그거랑 똑같... 에? 뭐지? 죽어! 와보던가 와보던가. 응, 안 돼? 이번엔 또 바뀌었다. 피해 팩, 생명력 팩이 10에서 12초 동안 생명력 팩이, 아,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? 생명력 팩이 10에서 20초 동안 혹은 사망할 때까지 주는 피해도 20% 증가시킵니다. 슈퍼점프, 영웅이 200% 높이 뛰어오릅니다. 와우. 야, 저중력인데 이거? 우후. 이야! 야! <laughs> 미쳤다. 우후! 개재밌어. <laughs> 야. 야, 이거 잡기 어렵겠는데? 잡았다. 피해주고. 나이스. 재밌는데? 강화 효과 사냥. 매번 무작위 영웅의 생명의 확률 증명하고 추가 피해를 주면 궁극기를 더 빨리 충전합니다. 앉아있는 영웅이 보이지 않습니다. 단 가까이 가면 볼 수 있습니다. 앉아있으면 보이지 않는다는 건가? 오, 우와, 신기하다. 쿨타임이 있구나. 헤헤. 안녕히 계세요. 아! <laughs> Yes.
피해복 좀 하고. 나야 이놈아. 아, 까비. 아이 뭐야. 아, 때리고 있었구나 뒤에. 몰랐네 전혀. 까비.